비가 많이 오네요. 자, 지난 6월 말부터 정확하게는 24일 첫 번째, 그리고 두 번째, 세 번째 오늘까지 터치하고 있는 이 레벨은, 이 구간은 돌파가 된다면 37K까지 상승이 열리게 되는 매우 중요한 구간이라고 강조를 드렸었죠. 비트코인이 24.8 저점을 시작으로 하이와 로우를 계속 올리면서 31K를 터치를 했어요. 터치한 이후에 직전 저점을 깨지 않고 여기까지 횡보하고 있다는 것은 이 추세가 아직도 진행 중이라는 의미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29.5 저점을 터치했을 때 저 회원님들의 플랜은 진입이었죠. 롱 포지션의 진입. 6월 말부터 여러 차례 멤버십 방송에서 요 저점에서의 첫 번째 진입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실제로 터치만 해주고 올라가게 되는데 플랜대로 하신 회원님들이라면 여기서부터 진입으로 뭐 한 어느 정도의 상승을 지금 가져가고 있는데, 사실 뭐 이 수익이 아주 큰 게 아니니까 이 수익보다는 우리는 여기서의 진입은 추가 상승을 했을 때의 그 물량을 가져가게 되는 첫 번째 진입 장소가 되는 거죠. 더 중요한 거는 바로 이 지점이 LTF상에서 미세하게 24.8부터 올라온 이 상승의 직전 저점을 스탑으로 잡은 포지션들을 터치하는 거죠. 터치했을 때 많은 이곳을 스탑으로 한 포지션들이 스탑이 되겠고요. 1시간 봉이든 4시간 봉이든 모든 시간 봉에서 아주 빠르게 내려왔다가 바로 30K 위에서 마감을 하게 됩니다. 이 경우에는 전형적인 스탑 헌팅이기 때문에 기회를 준 거지 이게 하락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4시간 봉으로 다시 봐도 터치하고 30K 위에서 마감을 하게 됩니다. 첫 번째 비트코인의 매수존을 진입을 했지만 이 진입이 메인 포지션이 아니죠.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이때 이후로 이대로 30K에서의 횡보를 계속 이어나간다면 alt의 기회가 올 것이다. 비트코인, 이더리움을 제외한 알트코인 마켓 캡 전체를 차트화한 토탈3입니다. 그러니까 토탈3가 330 주요 레벨, 330 라인을 터치를 할 때마다 익절을 한다고 말씀을 드렸고 거의 한 4-5차례 터치를 했단 말이에요. 계속해서 터치를 해주었기 때문에 이때마다 우리 익절을 할 때마다 꽤나 적당한 짭짤한 수익을 올렸었고 돌파가 일어났죠. 그러니까 이때쯤에 우리 이더리움을 진입했었는데 그 이따 다시 한번 체크해보고, 여기서 또 한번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오늘 차트 얘기를 좀 해드리면 이 330 라인이 주요 레벨이라는 것을 아는 분들, 모른다 하더라도 계속 맞고 떨어졌잖아요. 여기서 이미 세 차례 이상. 오케이, 그럼 여기구나라고 생각을 했을 거 아닙니까? 돌파가 일어나서 마감이 됐어. 근데 돌파 매수에 주의할 점을 여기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돌파를 했는데 어떻게 됐어요?
여기까지 빠진다고. 뭐 어떤 alt들은 손절이 아니라 청산이 났겠죠. 그러니까 이 돌파 매수라는 게 단순하게 그냥 오케이, 여기가 지금 저항대인데 돌파했구나, 마감까지 했어, 그러면은 플립이 일어난다, 여기가 이제 서포트가 된다, 바로 진입하면 그냥 된다, 그렇지가 않단 말이에요. 왜냐면 다 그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여기까지 빠지죠. 타이밍을 못 맞추면 항상 그 뒤늦은 진입들은 대가를 치르게 됩니다. 특히나 그리고 이런 지수 차트는 단순하게 맞지는 않아요. 그래서 저와 회원님들이 직전 방송에서 보여드리는 것처럼 미리 들어간, 우리 같이 예를 들어서 이더리움 보면 저와 회원님들은 이미 여기서 들어갔죠. 눌려봐야 안전하죠. 오히려 매수전 터치 한 번 더 할 때 진입을 덜 하신 분들이나 못 하신 분들은 추가 진입까지 하셨죠. 같이 추천드렸던 이더리움 클래식은 30% 정도까지 찍고 지금 횡보 중이에요. 다시 토탈3 차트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지금 이거 말씀드리고 있는 거예요. 돌파 매수라는 게 아주 큰 위험성이 이런 게 있다. 그러니까 하나의 원칙이나 하나 뭐 어디 인터넷에 올라와 있거나 책에 나와 있는 하나의 그 룰을 항상 모든 것에 적용을 시키려고 하시면 안 됩니다. 알트코인은 이제 그럼 쭉 올라가냐? 그렇죠. 비트코인이 직전 저점을 내려가지 않는다면, 직전 저점은 여기서 여기를 얘기하는 겁니다. 이제는 여기가 아니겠죠. 이곳을 깬다? 그러면 제가 멤버십에서 말씀드린 이제 상황이 벌어지죠. 이곳을 깨게 되면 훅 빠집니다. 훅 빠지는 것에 대한 롱 포지션도 물론 준비하고 있죠. 현재 우리가 모든 상황에 대한 포지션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알트코인은 비트코인이 저 직전 저점을 지켜주면서 몇 번의 try 혹은 돌파 뭐든 간에 레인지 상단까지 올라가게 됩니다만, 이대로 갈 것 같다는 그 느낌, 분위기 이런 거를 너무 취하지 마시고 그냥 차트만 보면 되는 거야. 열려 있지만 모든 차트는 눌림이 있겠죠. 일단은 340 후반에 온다면, 340 중반을 넘어서게 된다면 주의를 해야 됩니다. 레인지 중단에서의 한 번의 눌림이 있을 수 있어요. 그리고 그걸 떠나서 이거 뭐 영원히 가져갈 것도 아니고 알트코인에 대한 쓸데없는 믿음으로 오랫동안 홀딩하다가 다 망한 사람이 제일 많죠. 특히 업비트에서 21년, 22년 늘 그런 생각을 주의하시고 현금화를 하란 말이야. 이더리움 지금 TP가 거의 가까워졌죠. TP 오면 무조건 수익화하세요. 이클도 제가 분명히 절반 이상 수익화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저께 방송에서. 수익화 다 하시고 지금 비트코인이 세 번째 터치를 했는데 돌파를 하지 못했어요. 그렇다면 눌릴 가능성도 높습니다. 그리고 이 알트코인의 장이라는 건 기본적으로 순환장이잖아요. 이게 알트장이 크던 작던 한 코인을 너무 길게 가져갈 필요가 없어요. 마지막으로 숏 포지션에 대한 얘기를 해볼게요. 지금 숏도 보고 계신 분들이 계실 텐데 일봉으로 체크해보면 이 저항대 아래서 계속 마감을 해오고 있어요. 첫 번째 30K, 30.6, 두 번째도 30K, 어제만 31K, range 안으로 들어가지도 못했다고. 그래서 보통 한 세 번째 터치에서 결정이 납니다. 오늘의 종가가 내일 오전이 되었을 때 종가가 매우 중요하고, 여기서 만약 돌파가 되지 못한다면 숏포지션도 충분히 뭐 가성비가 괜찮아요. 그 경우에 스탑은 어디가 되겠어요? 여기가 되지. 요거는 한번 각자 고려해 보시고 제가 뭐 이따가 밤에 새벽에 멤버십으로 좀 한번 보고 자세히 다시 한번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비트코인 31K 터치 후부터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데 올라가도 좋고 내려가도 좋아요. 올라가면 크게 열리게 되고 한 번 더 내려가면 가성비가 진짜 좋은 알트코인들이 기다리고 있어요, 사실. 그걸 list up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지금. 그러니까 올라가도 내려가도 매우 좋은 지금 상황입니다. 여러분이 제대로만 하고 계시고 뭐 저와 함께 하고 계신 분들은 제대로만 따라오신다면 어떻게 되든 되게 좋은 장입니다. 해야만 하는 타이밍이에요. 그러니까 위든 아래든 움직이고 있고 또 곧 움직이니까. 네, 일단은 이렇게 비트코인 그리고 알트코인 마켓 전체를 얘기해 드리면서 현재 상황을 한번 체크해 봤고요. 숏포지션 그리고 뭐 몇 개 보고 있는 알트코인에 대한 얘기는 밤이나 뭐 혹은 내일이나 멤버십 방송으로 업데이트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아래 고정 댓글에 멤버십 가입 방법은 자세히 나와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